안녕하세요. 원이부동산TV 원이중개사입니다. 아, 오늘은 경상북도 상주시 화북면에 있는 단독주택과 근린시설, 공장과 저온창고, 그리고 토지로 구성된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귀농하셔서 농업경영과 농산물 가공, 그리고 판매까지 겸업이 가능한 아, 그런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경상북도 상주시의 최북단으로 충청북도와 접경지역이고, 아, 속리산 문장대 아래에 있는 마을로서 축사를 비롯해서 혐오시설이 전혀 없고, 아, 마을 옆으로 흐르는 넓은 하천변에는 마을 주민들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캠핑장도 있는, 아, 자연환경이 매우 우수한 살기 좋은 마을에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 매물도 쉽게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물 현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다섯 필지인데요. 어, 지목이 대지와 창고용지 그리고 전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주택과 근생시설 부지로 사용 중인 대지는 어, 구백삼십구 제곱미터 이백팔십사 평이고, 어, 공장과 창고시설 부지로 사용 중인 창고용지는 어, 두 필지 천오십 제곱미터 삼백십칠 평이네요. 아, 그리고 주변 텃밭과 마당으로 사용 중인 전은 아, 두 필지 천칠백사십팔 제곱미터 오백이십구 평입니다. 아, 그래서 모두 삼천칠백삼십칠 제곱미터 천백삼십 평이에요. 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 자연취락지구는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로 올라간다는 거, 아, 참고하시고요. 아, 도로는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위치가 좋은 곳이라서 농산물 판매시설을 운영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아, 건물은 주택 한 동과 창고, 그리고 근린시설과 공장이 각각 한 동씩, 아, 또 저온창고 두 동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건축물은 모두 아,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사용 승인이 난 아, 경량 철골 구조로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아, 주택은 연면적이 구십칠 점 구 제곱미터 삼십 평으로 방이 세 개, 욕실이 두 개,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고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아, 마당에는 별도로 십팔 점 이육 제곱미터 다섯 평 정도 되는 창고가 또 하나 있어요. 아, 주택 앞에 있는 근린시설은 연면적이 구십구 점 영 제곱미터 삼십 평이며 방 한 개와 홀로 구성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주택 옆으로 공장과 저온 저장고가 있는데 농산물 가공 세척장으로 등록된 제조업소는 연면적이 백구십구 점 팔육 제곱미터 육십 평이고요. 저온 저장고로 등록된 창고는 연면적 백육십오 제곱미터 오십 평과 삼십오 점 오 제곱미터 열한 평, 이렇게 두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매물의 매매 가격은 모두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아, 주택과 근생은 이억 오천만 원, 창고는 삼억 원, 텃밭은 일억 원 말씀을 하시네요. 아, 이어서 현장 영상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아, 여기는 상주시 화북면입니다. 자, 지금 어, 화북면에 나왔더니 네, 이렇게 주택과 공장, 토지 매물을 내주셔서 바로 현장에서 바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앞에 에, 이게 에, 주택이에요. 맨 앞에 있는 거 요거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데 이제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 상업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한 아, 건물 삼십 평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건물은 네, 주택입니다. 주택. 예, 주택인데 어, 건축물 대장에는 한 삼십 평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내부를 보니까 어, 약 한 사십 평 되고 엄청 큽니다. 자, 이렇게 겨울에 따뜻하게 출입문에도 이렇게 비닐을 다 해놨는데, 뭐 겉모양은 뭐, 뭐 이렇게 썩, 예, 괜찮다고 보기는 그래도 음, 내부는 어, 상당히 좋습니다. 깔끔하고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주택이고요. 자, 돌아서 이쪽에 공장, 네, 공장 건물입니다. 네, 저온 저장고도 한 육십 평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이 창, 공장은, 에, 대지가 한 삼백 평이고요. 건물은 백이십 평 이고, 어, 그 다음에 저온 저장고가 한 육십 평 이렇게 있습니다. 자, 공장 외부는 깔끔하죠? 지은 지가 오, 오래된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저 뒤쪽으로 주택 있고요. 예, 주택 두 채. 앞에 근린시설, 뒤쪽 주택, 그 다음에 여기 공장. 네, 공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개 두 마리가, 아, 천연기념물 경주개라고 하는데, 아, 겹치셔서 주인이 있을 때 하고는 또 틀리네요. 자, 이렇게 또 공장이 있습니다. 공장. 네, 대지 삼백 평에 네, 건물 백이십 평인 공장. 출입문이 어, 자동으로 돼 있어요. 출입문 네 개가 있죠. 이거 앞동하고 저 뒷동 출입문 네 개 이렇게 칸칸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토지, 이 토지인데요. 어, 토지는 음, 사백이십 평 정도 된다고 해요. 저 뒤에 비닐하우스 있는 데까지, 비닐하우스 있는 데까지인데요. 어, 사백이십 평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아유, 개, 개가 짖어서 개가 안 짖는 저쪽으로 해야 되겠다.
자, 공장이고요. 그 다음에 주택 뒷모습입니다. 여기 근린시설 뒷모습. 네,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는 주택이고요. 음. 어, 주택 내부는, 어, 방이 세 개, 화장실 한 개, 다용도실 한 개, 세탁실 한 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도 한 개 있고요. 어, 상당히 큽니다. 아, 뒤쪽은 요거는 기름 보일러이고요. 보일러실 있군요. 네, 네. 경계는 여기, 앞에, 그 다음에 밖에 저온 저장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주택, 모습, 주택이고요. 장독대도 있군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 공장. 아, 자, 그리고 우리, 예, 예, 주택의 뒤에는 속리산입니다. 속리산 문장대. 자, 네, 한번 보시죠. 속리산 문장대가 보이고요. 네. 자, 이 속리산 모습 한번 보시죠. 속리산. 눈이 간간히 덮인 속리산의 모습. 아, 속리산. 아, 정말 이쁘네요. 여기서 보니까. 바로 뒤에 속리산입니다. 이렇게.